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오 페이지입니다. 우리 십 절부터 같이 합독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예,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법조계를 대표하는 이 검사의 하루를 법률 저널이라는 곳에서 예, 글을 보았는데요. 다음과 같이 예, 이 검사의 하루라는 짤막한 그 아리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검사의 하루가 이렇게 시작된다고 합니다. 출근 시간은 엄격하게 지켜야 한다. 아홉 시 정각까지 청사 현관에서 들어서야 하며 불시에 현관에서 조사를 하기도 한다. 청사의 분위기는 매우 경직돼 있고 답답하다. 퇴근할 때 사무실 내의 모든 전원 코드를 뽑지 않았다고 해서 점검에 걸리기도 한다. 검찰은 행정부 산하기관으로 업무 중 일반 행정 공무원이 하는 일도 한다. 점심시간에는 자기가 속한 부의 검사들과 식사를 한다.
말단 검사가 그 위 검사들의 의견을 모두 묻고 식사 메뉴를 정해서 예약을 한다. 검찰은 언제 인사가 날지 어디로 갈지 전혀 예측이 안 된다. 행정부 인사의 특징상 매우 정치적으로 결정된다. 평검사들도 좋은 보직으로 법무부와 서울중앙지검으로도 돌 수도 있고 평생 한직으로만 돌 수도 있다. 스스로 인맥을 만들고 힘을 써야 한다. 실력 있다고 요직에 가는 것도 아니다. 예, 법조계 한 사람으로 일한다는 것이 어, 이 자부심도 있겠지만 이 글을 읽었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답답하다, 참 힘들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 아랫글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스스로 힘써야 된다라는 이 말이 아, 참으로 은혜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 우리 어제부터 갈라디아서 삼 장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복음의 핵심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어떤 법에 의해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믿는 믿음에 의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을 다시 한번 저희들 함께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마치 검사처럼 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는 사람들, 이 매뉴얼로 따라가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는 사람들처럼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는 이 사람들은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나마 법을 잘 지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 법을 어기면 기소하는 검사들도, 법을 판단하는 이 판사들도 그들이 말하는, 주장하는 이 법대로 예, 그렇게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그렇지 않다라는 것 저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바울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율법을 받은 자들이라고 자부하고 살지만 예, 그들이 살 수 있는 이유는 율법 때문이 아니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이 사는, 그들이 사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살고 있는 거다 밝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 삼 장 십일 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의로운 사람이라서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를 의인이라고 칭의해 주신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법이라는 것을 다 지키며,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모든 법조항에 완벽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운전하시죠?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교통법규로 예를 들어, 들어보겠습니다. 교통법규 여러분들 잘 지키시죠? 잘 안 지키세요? 네, 어떤 분은 나 내 평생에 티켓을 한 번도 띄어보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세요. 맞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법을 안 지켜서 티켓을, 법을 다 지켜서 티켓을 안 띄었나요? 예, 아니라는 거죠. 예, 저 오늘 오시면서도 법을 어기셨습니다. 교통법규를 어기고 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빨리 오느라고 어긴 것도 있고, 예, fully stop을 해야 되는데도 그냥 새벽이니까 스르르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교통법규를 잘 지켰기 때문에 티켓을 한 번도 안 띈 것이 아니라, 예, 우리가 참 이런 말은 좀, 이 하나님의 은혜랑은 좀 차이가 있지만 은혜로 여러분들 티켓을 안 띈 것입니다. 맞죠? 예, 교통법규 티켓을 안 받은 분은 한 번도 교통법규를 어기지 않아서 티켓을, 예, 안 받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넘어왔다라는 거예요. 예, 속된 말로, 예, 운이 좋았던 겁니다. 그쵸? 세상이 말하는 재수가 좋은 거예요. 예, 몇 천, 몇만 번에 한 번 티켓을 받았는데도 우리는 기분은 굉장히 나빠합니다. 근데 평소에 법을 많이 어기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잘해서 티켓을, 예, 받지 않은 걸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또 때로는 경찰관이 우리를 잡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잡았는데 그냥 보내줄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너무 잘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죠. 예, 은혜입니다. <laughs> 그게, 예, 그게 은혜죠. 예, 이 경찰이 그냥 보내준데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속량해줬다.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속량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대가를 지불해서 재산, 동물, 또 노예를 되찾는 것, 해방시켜주는 그런 의미가 속량이라는 의미입니다. 대속이라는 말도 쓰이고요. 구속이라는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 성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속량되었는데 그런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켜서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알고 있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어제 본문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 무엇라고 얘기합니까? 어리석도다, 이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지금 갈라디아 성도들이 꾀임에 넘어가고 있는 중요한 예, 이 요소가 무엇입니까? 예, 이 갈라디아 성도들이 지금 그 귀가 지금 율법에 은혜 받은 자들이 지금 율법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갈라디아 교회들과 성도들에게 바울이 십삼 절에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저주를 홀로 받으심으로 유대인들을, 너희들을 속량하지 않았다면 너희들은 여전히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왜 유대인들이 할례와 율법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까? 예, 그들이 율법과 할례를 강조한 이유는 그것이 언약 백성의 표식이라고, 예, 표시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일 수 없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자손이 될 수 없다고 믿었던 거예요. 여러분, 바울 역시 인간 사이의 계약도 폐하거나 더할 수 없듯이 하나님과의 언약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니라. 사람이 맺은 이 약속도 언약도, 아, 여러분, 이 사인하고 맺은 이런 어떤, 아, 증서도 폐할 수가 없는 것이 법적인 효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율법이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것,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바로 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갈라디아 삼 장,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 증거가 어떤 증거냐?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을 저희가 함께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예, 자손들이 나오고 자손이 나옵니다. 이 자손을 통해서 약속 언약을 하신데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이 언약의 당사자는 그의 여러 자손이 아니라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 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메사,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에 예, 여러분 자손을 의미하는 씨라는 단어가 모두 창세기의 단수로, 싱귤러 단수로 그렇게 아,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십오 장에 이십이 장에 그리고 이십사 장에 오늘 저희가 읽은 십육 절 예, 초반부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자손이라는 이 한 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손들이라는 여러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이 바울 사도가 증명하고 있고, 그것을 어디서 가져왔냐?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장, 이십이 장, 이십사 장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율법이 언제 생겼습니까? 아브라함 후 사백삼십 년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죠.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말하고 주신 것입니다. 근데 율법 이전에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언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언약도 깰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의 언약은 결코 깰 수 없는 것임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말하고 있죠. 이것도 우리 함께 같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언약의 시작은 모세에게 주어진 율법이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예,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여기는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바로 유대인들 너희들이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 맺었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도, 그리고 예수님 당시의 신약시대에도, 은혜시대에도, 지금 이 시대에도 오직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과거에 구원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행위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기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이 계명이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구약의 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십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들이, 성도들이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가르침에 흔들린 것을 사도 바울이 듣게 되므로 이 서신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착하고 선하게 살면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은 맥락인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과 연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죄 문제는 결코 해결될 수 없다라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가 은혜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누구를 통해서 성취된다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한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이, 오늘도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나아가야 되는지 오늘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안으로 들어가지만 그 세상 안에서 누구와 함께 동행해야 되는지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 어플리케이션이 있다면 뭘까요? 예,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완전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과 동행할 때 우리의 삶은 오늘도 우리가 기쁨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밝혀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완성자이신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우리의 삶은 껍데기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오직 예수라고 말하는 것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속되어질 수 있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 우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속받은 백성들이 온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찬가지 맥락이죠. 바로 예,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이 가장 온전한 삶이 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예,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읽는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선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약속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